We that are one. We are fury. The abyss knocks once, and is answered by. They fight once more. We that fail.
안녕하세요, 김김두부입니다. 오늘은 나선 저격 빌드 보스전 날먹 세팅 가이드입니다. 준비물도 비싸지 않고 버그성 플레이도 아니기 때문에 보스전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세팅입니다. 가이드에 앞서 해외 유튜버인 PoEnoob님의 영상을 참고해서 제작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가장 먼저 기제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능 skill gem 중에서 뼈 폭풍이라는 스킬을 보겠습니다. 해당 스킬을 맞은 적은 받는 물리피해 플랫이 추가되는 debuff가 걸리게 됩니다. 보통은 소환수 build가 쓰는 스킬이지만 추가되는 물리피해 플랫 수치가 매우 크고 skill gem 태그에는 투사체가 달려있어서 활 build가 사용할 때 gem 레벨을 높이기도 매우 쉽습니다. 몬스터가 한 대 맞을 때마다 debuff가 1stack 줄어들지만 저격 스킬은 한방 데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연계가 잘 어울리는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skill gem 세팅은 뼈 폭풍, 영감, 난사, 물리숙련, 강해진 효과입니다. 강해진 효과는 재해전령에 장착되어 있으니 보스전에서만 바꿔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필요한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총 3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죽음의 하프입니다. 치명타 피해 보너스 옵션 수치가 높을수록 좋습니다. 티카바에 영혼핵을 장착해줘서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24% 더 챙겨주세요. 인벤토리에 들고 있다가 강력한 보스전에서 해당 무기로 바꿔서 장착합니다. 두 번째는 과부 우박입니다. 장착 중에 화살통으로 받는 보너스가 증가하는 활로 되도록이면 250% 이상이면 좋겠지만 200%만 넘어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는 레어 화살통입니다. 모든 투사체 스킬 레벨 플러스 2, 높은 수치의 민첩입니다. 과부 우박과 같이 사용하게 되면 높은 스킬 레벨과 민첩을 챙길 수 있게 됩니다. 해당 화살통과 과부 우박은 두 번째 무기 슬롯에 장착해주세요. 다음은 passive 노드 세팅입니다. POE2는 첫 번째 무기 슬롯을 사용할 때와 두 번째 무기 슬롯을 사용할 때 passive 노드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기가 바뀌면 노드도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점을 이용해서 높은 값의 지능을 챙겨줄 겁니다. 먼저 데미지가 오르는 노드 24개를 반환해줄 겁니다. 노드를 반환하기 전에 어떤 노드를 반환할지 기억해주세요. 노드를 반환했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무기 세트 1번을 클릭해주고 방금 반환했던 노드들을 다시 찍어주시면 1번 무기 passive 노드가 완성됩니다. 다음은 2번 무기 세트를 클릭하고 보이시는 화면처럼 지능과 시전 속도를 챙겨주시면 2번 무기 passive 노드 완성입니다.
다음은 G를 눌러서 스킬 세팅을 설정해야 합니다. 오른쪽 화살표 문양을 누르면 스킬을 자세히 볼 수 있는데 아래쪽에 함께 사용하는 무기 세트를 설정해야 합니다. 뼈 폭풍만 2번을 체크하고 나머지 스킬들은 전부 1번만 체크해주세요. 이렇게 설정하면 무기 swap키를 누르지 않아도 어떤 스킬을 사용하냐에 따라서 자동으로 무기와 passive 노드가 바뀌게 됩니다. 다음은 스킬 운영 방법입니다. 보스전에 들어가기 전에 매핑에서 쓰던 활을 죽음의 하프로 바꿔주세요. 다음은 보스전에 진입해서 저격수의 징표와 저격을 사용해서 격분 수급을 해줍니다. 7격분을 쌓았다면 뼈 폭풍을 사용해서 debuff를 걸어주세요. debuff를 걸어줬다면 연발 사격을 사용하고 저격을 쏴주시면 1000만 데미지 혹은 그 이상의 한방 데미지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나선 저격 빌드 보스전 날먹 세팅 가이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